자, 두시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플레이어 머리 얻는 법입니다. 플레이어 머리 없는 법 다 같이 알아보시죠. 자, 여러분들 일단 머리를 찍으려면 일단 복사부터 할게요. 일단 복사부터 해야 되니까 네이버에 들어가서 네이버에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일단 요거 여기에서 이렇게 치세요. 이렇게 치면 됩니다. 이렇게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실행시킨 다음에 여기에서 닉네임이라고 쳐주세요. 닉네임 마인크래프트 여기에 닉네임이라고 치면 마인크래프트라고 쳐, 마인크래프트라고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닉네임이라고 쳐주세요. 닉네임이라고 쳐주세요. 그 다음에 맨 위에 있는 건 요게 있을 건데 요걸 클릭해주세요. 요건 아니고 이렇게 밑에 가로보면, 아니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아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근데 자, 여러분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여기 구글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구글에 들어가서 자, 여러분들 구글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NAM 이렇게 N 요거 이렇게 NAMEM이라고 쳐주세요. 이렇게 치면 맨 위에 거 프로필인데요. 요걸 클릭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밑에 내려가서 요거 머리 획득 명령어라고 치고 그래서 맨 위에 걸 복사해주세요. 복사를 했다면 복사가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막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와서 이제 슬래시 해주고 V하고 C T R L 그 컨트롤들 이거 자, 여러분들 알려드릴 건데 요거 여러분들 요거 컨트롤 요거 컨트롤하고 V, V 있죠? V를 같이 쳐주세요. 안 될 수도 있지만 이건 계속 하다 보면 이게 될 거예요. 알겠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컨트롤 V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탕 비는 상태에서요. 이렇게 V하고 슬래시를 하지 말고 안 됐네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V하고 컨트롤 하시면, 자, 여러분들 이렇게 명령어가 되실 텐데 여기에서 요거 여기 닉네임 M 다음 쪽을 클릭하세요. M 다음 쪽 요거 그 다음에 지워주세요. 그리고 하고 싶은 플레이어 이름을 하세요. 자기 이름을 해도 되고 전 자기의 이름을 하겠습니다. 자기 이름을 모르겠다면 적어놔도 돼요. L 이렇게까지 써놨다면 이렇게 그냥 쳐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제 머리를 이렇게 지급했다 하죠. 인벤창에 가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건 마커의 머리이기 때문에 마커님 구독도 해주셨습니다. 제가 마커님 채널에서 배워서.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럼 안녕! 머리 없는 법이었습니다. 그럼 해볼 안녕!